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40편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시편 40편 1절로 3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이 아침 기도회 가운데 큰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참 행복한 것 중에 하나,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성경의 표현이 하나하나 더 깊이 와닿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게 나이 듦의 즐거움입니다. 특히 오늘 시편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 시편은 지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들었던 말씀을 토대로 본다면 더욱더 잘 이해되고 와닿는 그런 시편입니다. 지난 주일 말씀 생각해 볼까요? 기대가 무너질 때 엘리야는 탈진과 우울에 빠졌습니다. 기대가 깨진다는 것, 그것은 선지자도 무너뜨릴 만큼 그렇게 강력한 것인 것 같습니다. 특히 목숨을 걸 정도로 간절했던 일, 모든 재산을 걸고 추진했던 일, 전생에 거쳐서 소망했던 그 오랜 소망, 그것이 엎어지면 죽음을 선택하고 싶을 정도로 힘든 그런 경험이 되겠죠. 그런데 그 일이 나와 내 가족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야. 도리어 하나님 나라와 또한 교회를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그 자신을 버릴 만큼 굉장히 힘든 침체를 가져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깊은 침체에 빠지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깊은 침체 속에 그 상처는 깊은 트라우마가 되어서 6개월, 1년, 2년, 3년, 아니 평생에 어떤 의미에서 그 수렁에서 벗어나오지 못할 정도의 충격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결코 그 자리에 두지 않으십니다. 엘리야를 모든 관계에서 단절된 고립의 자리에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렇죠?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독의 장소인 호렙산으로 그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분명 엘리야는 40일 동안 그 400km가 되는 그 넘는 길을 내려가고 내려갔는데 놀랍게도 그 낮은 곳, 너무나 약속의 땅에서 멀어진 것 같은 그곳에서 가장 높이 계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오늘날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비슷한 방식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자리에서 우리는 오늘 시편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경험을 가진 자들만이 할 수 있는 시편입니다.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이 말씀 이번 달 우리 공동체 암송 말씀인 거 아시죠? 이제 그 암송 말씀을 진짜 이 시간 배울 차례입니다. 시인은 삶이 힘들 때를 맞았어요. 우리는 다윗으로 보는데 관계가 깨어지는 그런 고통이었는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맞은 고통일 수도 있고요. 기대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그 모든 고통, 이 모든 일이 순차적으로 닥칠 수 있을 것이고, 또 한편에 함께 합종연횡으로 콤비네이션으로 이 모든 것이 그의 인생에 닥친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그때 그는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어를 직역하면 기다림으로 기다렸다라는 표현입니다. 기다림으로 기다렸다. 되게 시적이죠. 근데 이걸 강조적 반복이에요. 간절히 기다린 거예요. 모든 인생에 닥치는 위기를 맷집으로 버티는 외로운 인내가 아니라 감정과 시간을 다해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긴 기다림을 했다라는 이런 표현입니다. 시인은 고난이 닥칠 때부터 그 고난에서 회복될 때까지의 시간을 재수없다, 액땜했다고 생각하자, 더 나쁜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이 정도면 다행이지 라는 그 마음으로 채우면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대신 그는 그 모든 흑암과 혼돈과 그 공허함에 빛과 질서와 생명이 채워질 때까지 창조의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채우는 거죠. 그 긴 시간을 감정과 의지를 다해 하나님을 붙드는 긴 기다림으로 꽉꽉 채워넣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감정과 의지를 다해 하나님을 붙드는 이 긴 기다림이 뭔지 아세요? 부르짖음입니다. 기도예요. 다윗은 기도로 그 자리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보내줄 성령을 너희가 기다리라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항상 유대인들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그분을 기다려요. 기다리라는 말을 기도해라는 말로 듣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주님의 때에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을 시인이 이렇게 표현해요. 귀를 기울이사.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무슨 말하는지 막 기도하는, 우리한테 뭔가 말하는데 중얼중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때 부모가 귀를 딱 기울일 때 허리를 숙이고 아이에게 딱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 표현을 여기다 써요. 그럴 날이 와요. 그런 때가 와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서 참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기도는 즉각적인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지속적인 신뢰를 쌓는 여정이구나. 긴 여정이구나. 저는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기도 응답 받는 법, 그런 신앙적인 분위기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늘의 보좌를 흔들어서 빨리 그 기도를 응답받을 수 있을까? 믿음의 기도 드리는 법. 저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속히 역사해 주길 늘 바라면서 기도합니다. 그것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것도 맞죠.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는 응답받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는 영적 훈련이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마십시오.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이곳에서 주님 앞에 형성되어 가십시오. 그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십시오. 마지막 때에는 기도할 믿음이 있겠느냐라고 예수님이 이미 이걸 예언하셨어요. 마지막 때에 기도하는 사람 많이 없대요. 교회에 10,000명, 2만 명 모여도 거기선 기도하는 사람 소수래요. 여러분 꼭 기도하는 이 자리를 지키십시오. 기도로 기다려야 됩니다. 깨어진 세상과 완전히 회복될 세상의 간격을 채우실 예수님을 기도로 기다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기에서 이 기가 막힐 웅덩이는 좀 번역을 해보면 멸망의 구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이 보이지 않는 소용돌이, 이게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기가 막힐 웅덩이입니다. 죽음의 위기 혹은 절망적인 상황을 일컫는 표현이죠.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요. 또한 우리의 인생에는 두 번째가 뭐냐면 수렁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번에 이 말씀 보면서 이 수렁이 아주 깊이 내게 와닿았습니다. 수렁이 뭐냐면 그 끈적한 진흙 있잖아요. 그래서 딱 들어가면 점점 빠져드는 거. 이번에 말씀을 보면서 이게 너무 와닿는데, 그런 수렁에 빠질 때 우리 영화에서 봐요. 한국적인 상황에서 수렁은 많지 않아요. 근데 뭐냐면 그곳에 딱 빠졌을 때 점점 잠겨 들어갈 때 빨리 막 몸을 움직이고 막 힘을 주고 빨리 나오려면 나오려고 할수록 더 빨리 그 안에 들어가는 그 수렁 있죠.
인생에도 어떤 상황들은 내가 내 힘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면 힘을 주면 줄수록 상황이 나빠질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방식, 내가 생각하는 어떤 사고 해결 방식, 내가 최선을 다한다라고 생각하는 가장 똑똑한 방식이 완전히 무력해질 뿐만 아니라 도리어 나와 주변의 사람만 아프게 하는 상황이 딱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죠. 우리는 그냥 내가 보는 최선을 다해서 뭔가 그걸로 하면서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고통스러워할 뿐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 빠져본 적 있으세요? 어떠세요? 수렁에 빠지면 도리어 가만히 힘을 움직이지 마! 힘을 다 빼고 차분히 주변 상황을 딱 보고, 자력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주변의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것. 그런 것들을 전문가들이 가르쳐주죠. 그걸 배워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 편에서 안타깝게도 이런 멸망의 구덩이와 수렁에 빠지지 않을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성경도 그걸 가정하는 것 같아요. 그냥 빠진다. 반드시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엘리야도 그랬고요. 요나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빠질 것입니다. 어떡할까요? 왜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도록 하나님은 그대로 두시는지, 좀 믿는 사람에게는 수렁과 그리고 멸망의 구덩이를 좀 다 없애주면 좋을 텐데 그냥 아스팔트로 위를 좀 깔아버리면 안 돼요? 그대로 두시는 것 같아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뻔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진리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형성되는 장소입니다. 빠졌을 때야 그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증명됩니다. 확인됩니다. 자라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우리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근데 저는 이것을 이렇게 한번 번역해 봤어요. 제가 번역한 거 들어보실래요? 하나님은 밑이 보이지 않는 소용돌이와 발버둥 칠수록 빠져드는 수렁을 반석으로 만드사 하나님의 뜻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게 하실 것이다. 그 웅덩이와 수렁이 반석으로 변해버리는 것.
주님을 만나는 반석, 주님을 경험하는 반석, 그렇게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3절이 바로 이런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그 경험이에요. 이렇게 말해요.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에서 새 노래는 있잖아요. 새로운 구원 경험에 대한 새 찬양을 의미해요. 단순히 멜로디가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고 새로운 사람이 하나님을 완전히 새롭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주의 인자는 너무 커서 아침마다 새롭다라고 말하는 그 노래인 것이죠. 과거에 한번 만났던 그 간증을 아, 나 예전에 그랬었는데 라는 걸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골곰탕처럼 나 과거의 신앙 그랬다라고. 그게 아니라 추억의 신앙이 아니라 오늘의 하나님을 만나고 오늘의 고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 때문에 하나님께 새 노래를 드리는 것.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학의 핵심은 뭐냐면 시와 찬미와 새 노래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요즘 저의 노래는 시편 121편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부르는 노래 좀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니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새 노래는 정말 강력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강력하냐면 많은 사람이 그 새 노래를 듣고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게 만들어요. 다윗의 그 개인의 구원, 그 구원은 공동체의 신앙을 일으키는 통로가 됩니다. 깊은 수렁과 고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힘겨운 여정을 걸었던 그 믿음의 사람들의 간증은, 새 노래는 공동체를 일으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이 이제 자신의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재배치합니다. 주님을 경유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반드시 닥칩니다. 수렁 없는 인생, 사망의 웅덩이에 빠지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에게 그런 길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교회에게도 고난이 닥칩니다. 교회에도 위험이 있습니다. 문제는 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교회를 온전히 그 가운데 세워가는 과정의 핵심은 뭐냐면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새 노래가 있는 교회냐 아니냐가 모든 걸 결정해요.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문제라는 것은 마치 해변에 있는 바위와 같다. 그래서 밀물이 닥치면은 바위가 안 보이고 이제 그리고 그 썰물이 됐을 때 바위가 다 드러나듯 결국 교회는 은혜에 잠기면 문제가 사라지는 거고 은혜가 빠져나가면 다 문제가 드러나는 거다 라는 맥락에서 우리 모두의 인생도 다 똑같을 거예요. 결국 교회가 은혜에 있는 자, 그리고 기도하는 자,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 그들의 간증이 덮는 곳이 교회지 사람들의 불평이 없는 곳은 아닐 것이란 거예요. 결국 그런 날은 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뭘 선택할 것인지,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서 교회를 또한 섬겨나가고 또 여러분의 가정과 인생을 살아갈지를 고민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네 가지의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림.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드는 시간이라는 거. 기다립시다. 그리고 구원. 절망에서 건져 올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기다리면 하나님이 구원하실 거예요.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이 있을 때 우리 모두에게 새 노래가 있을 거예요. 구원이 삶을 다시 빚어내어 찬양이 새롭게 되는 그 역사. 저는 이 역사가 우리 교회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내 인생, 내 가족, 내 자녀, 주님 우리 교회, 하나님 이 새 노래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배할 때마다 새 노래가 넘치게 해주십시오 라는 게 우리 기도 제목인 거지. 바로 그리고 그 마지막의 단어는 증언. 하나님의 구원이 공동체의 믿음으로 번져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증언자가 되어주세요. 기도자가 되어주세요. 그때 정말 우리는 놀라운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정말 다윗에게 일어났던 이 구조, 방금 말했던 이 네 가지 기다림, 구원, 새 노래, 그리고 증언은 복음 안에서 완전히 드러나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기다릴 이유가 있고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누리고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 노래를 배우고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아멘. 그렇게 나아가는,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가 이 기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기다림, 구원, 새 노래, 증언. 내가 이걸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